자, 지금부터 29번 어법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8시, 밤 8시 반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유일하게 퇴근을 하지 않고 2학년 6반 빈교실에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저희 조금만 더 힘내봐요, 여러분. 갑시다. 밑줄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법에 관련된 걸 하나하나 체크를 할 건데, 전략은 두 가지예요, 여러분. 사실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어법 부분만 읽고 스치고 지나가는 거죠. 스치고 지나가는 건데 혹시 저희는 지금 내신 준비까지 같이 경험하고 있으니까 제가 내용까지 정리하면서 한번 하고 가실게요. 정리하고 가실게요. 첫 번째 들어갑시다. Preemption이라고 했는데 와, 저는 사실 첫 번째 preemption 밑에 딱 단어를 줬을 때 무슨 소리야 라고 했는데 선매행위라는 단어를 줬을 때 와, 씨, 경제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선매행위는 의미하다. 그대로 할게요. 그냥 preemption은 의미하고 있다. 이건 전략인데 전략이 만들어진 거다. 뭐 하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되게 잘 나오는 숙어죠. Prevent from ing 잡아주시면 되고요. 라이벌이 특정한 활동을 시작하는 걸 막도록 만들어진 전략이 선매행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선매행위는 라이벌이 약간 좀 완전 시작조차 못하게 시작을 불가하게끔 만드는 행위가 바로 전략이 선매행위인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In some case, 몇몇 경우에는 선매 조치죠. 선제적 조치야. 선매 행위 조치가 움직임이 단순히 announcement, 발표, 공표일 수 있겠구나. 뭐에 some intent, 몇 가지 의도의 발표일 수 있겠다. 즉, 의도의 발표래요. 의도의 발표일 수 있겠다. 공표일 수 있겠다. 1번 문법 갔더니 that의 괄호를 열 것 같고요. same까지 괄호 닫을 것 같아요. 여기도 똑같은 숙어가 있어요. Discourage from ing, prevent from ing랑 똑같은 거 discourage, encourage의 반대말이죠. 라이벌들이 똑같은 것을 하지 못하게 막는 의도를 발표하는 거야. 즉 의도를 발표하는데 뭐 하도록? 라이벌이 우리랑 똑같은 거 할 수 없어. 그러니까 똑같은 거 못하게, 시작조차 못하게 하는 게 바로 선매행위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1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 봤더니 might부터 시작을 해요. 뒤에가 동사가 불완전하다는 거고 불완전했을 때는 뭐가 된다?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고 관계대명사가 뒤에 뭐, 무슨 절이 온다? 불완전 절이 온다. 3년 동안 내내 들었으면 이제는 조금 캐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갑시다. Preemption의 아이디어래요. Preemption의 생각, 즉 선매행위의 생각이라고 하는데 아이디어를 깔끔하게 컨셉으로 잡아봅시다.
선매행위의 개념은 암시하고 있어. 뭐라고 암시하냐면 timing is sometimes very important. 타이밍, 그리고 우리가 하는 그 타이밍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뜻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결정이나 행동인데 at one point in time, 시간의 어떤 지점에서의 결정이나 행동이 훨씬 더 rewarding, 가치가 있어. 플러스죠. 가치가 있다는 거야. 뭐보다 doing it at a different time point죠. 다른 시간대 했을 때보다 특정한 때 했을 때가 가치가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 여기서 라이벌 시작 못하게 하는 이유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타이밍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 important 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시기를 못하게, 이 시기를 놓치게끔 못하게끔 하는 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2번 볼게요. 2번에서 doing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는 than인 것 같고 than이 일명 전치사입니다. 전치사기 때문에 동사가 바로 오지 못하고 뭐가 온다? 동명사가 온다더라. 그래서 doing이 왔다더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여기서에서 doing이 왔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걸 강조를 하고 있죠. 타이밍이 매우 플러스야. 중요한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 이거 그대로 이제 위에다 정리할게요, 여러분. 그 다음 갑시다. Preemption은 포함하고 있어. Preemption, 선매행위는 포함하고 있다. Upweighting이에요. Upweighting이니까 무게를 올려두는 거죠. Advertising for a period. 기간에 대한 광고를 강조하는 거야. 더 강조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기 전에 before and during 이렇게 끊어주고 before이 1번, during이 2번이 됩니다. Before이 1번, during이 2번이 되면서 before하고 during이 전치사다 보니까 뒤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명사절로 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명사절로 나타난다고 뭐 했을 때 새로운 그게 명사절 역할을 하는 거죠. 전치사의 목적어니까요. 전치사의 목적어를 필요로 하니까 새로운 entrant, 새로운 게 진입을 한 거죠. 새로운 게 출시를 하는 거예요. 새로운 신입이 출시를 하는 거다. 시장에 출시하기 전이나 during, 동안에 광고를 더 때려버리는 걸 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선매행위가 하나의 첫 번째 예시가 나왔는데 광고의 비중을 높이는 거야. 뭐 했을 때? 새로운 물건이 들어왔을 때. 이게 약간 라이벌의 개념이죠. 상대방이 시장에 들어오기 전이나 들어올 때 나의 광고를 더 때려버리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의도는 다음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3번.
3번부터. 이 외에는 뭐가 된다? Before가 during에 전치사기 때문에 목적어가 필요해서 뭐를 하고 있다? 명사절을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when이 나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 전체 절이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의도는 다음과 같다. 구문 볼게요. It 잡아주고요. For 잡아주고요. To 잡아주면 될 것 같아. The new entrant advertising. 새로 들어오는 광고가 to 절, 진 목적어 절 해석하면 되죠. Make impression potential buyer. 잠재적인 구매자들에게 인상을 주는 거를 뭐하게 만다? 어렵게 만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내 거 광고 더 할 거야. 우리 거, 내 거 광고? 우리 거 광고 더 할 거야. 우리 거 광고 왜 비중 눌릴 거야? 그러면 뭐 할 거야? 남들 광고, 라이벌 광고, 남들 광고 뭐 하지 못해? Impression을 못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Impression 하는 거를 어렵게 만든다. Impression을 못하게끔 내 광고를 애들 들어오기 전부터 중간부터 때릴 거야. 약간 생각해보면 아이폰이랑 갤럭시가 있었을 때 아, 갤럭시가 항상 먼저 낸 다음에 아이폰이 한 9월부터 11월 사이에 낸다고 했을 때 갤럭시 광고가 유독 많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아, 아이폰의 인상을 막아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 갈게요. Product proliferation, proliferation 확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상품의 확산이 또 다른 잠재적인 preemption이다. 또 다른다고 했으니까 얘는 첫 번째가 아니라는 걸 전제를 깔고 있고 얘가 2번 행위라고 하면 다시 1번 행위는 뭐가 되겠다? 광고를 하는 게 1번 행위가 되겠다. 제가 다시 색깔로 이미지 할게요. 그냥 여기만 때릴게요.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생각은 launch, 출시하는 거다. Large variety of 다양한 상품의 variant, 변형품들을 출시를 하는 거다. 뭐 하기 위해서? There's very little in the way of market demand가 되죠. Market demand인데 수식을 받아요. That are not accommodated예요. 수용되지 않는 시장의 수요래요. 수용되지 않는 시장의 수요의 방식에서 거의 없게끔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4번은 수의 일치를 물어보는 거예요. 제 펜 색깔 왔다 갔다 해도 이해해 주세요. 지금 바꾸기 정신 없으니까. 수의 일치인데 관계대명사가 주어였을 때, 주격이었을 때 수의 일치는 선행사입니다. 선행사랑 수의 일치가 일치되어줘야 하는데 수의 선행사는 demand가 돼요. Demand S 붙었어 안 붙었어? 시력 테스트죠. 안 붙었잖아요. 단수 취급. 그래서 is가 되는 거고 수용되어지지 않는 시장 수요에서 시장 수요의 방식에서 거의 없게끔 하기 위해서 다양한 상품을 찍어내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Arguably, 확실히 시장이 이미 뭐가 찾아 있으면, 상품의 변형품들이 가득 찾아 있으면 it is more difficult. 또 잡아 it, for, to. 이번에는 가주어, 의미상 주어, 진주어가 되고 경쟁자들, 다른 말로 하면 라이벌들이 find untapped pocket of market demand, 시장 수요에 untapped이에요. 점유되지 않는 거, 아직 손대지 않는 주머니를 찾는 게 어렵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두 번째 게 뭐다? 내 거 상품이 있으면 variant 뭐 만들 거야? 변형품 뒤지게 찍어낼 거야. 다수의 변형품 찍어낼 거야. 예를 들어서 갤럭시를 잡을게. 갤럭시가 이렇게 뭐 예를 들어 있으면 갤럭시 노트, 갤럭시 뭐 모르겠어. 선생님이 막혔어. 나 그냥 아이폰으로 할래. 아이폰이 <laughs> 있으면 아이폰 14, 뭐 아이패드 뭐 계속 찍어내가지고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거야. 그래서 여기 시장 점유율을 높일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시장 점유율을 높인다는 게 어디 있냐면 market demand의 방식에서 거의 없게끔 하겠다. 시장 점유율을 높일 거야. 그러면 남들이 뭐 하기가 어렵다? 점유하지 않는 주머니를 찾는 거. 남들이 점유하지 않는 주머니. 그게 약간 블루오션이잖아요. 점유 맞나? 나 경제 용어 마음대로 바꿔야 되나? 점유 없는 주머니를 찾는 게 어렵다. 이미 다 점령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남들이 진입하겠냐. 이게 약간 타이밍이 중요한 거다. 그게 바로 선매행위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5번은 수식이죠. 포켓입니다. 포켓, tap이 손댄 거예요. 이렇게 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걸 우리 점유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얘가 손을 대는 거게 아니라 점유 당하는 거니까 수식의 관계를 봐서 PP가 왔다, 과거 분사가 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답은 수의 일치 간단한 문제고요. 한번 내용 정리 한번 해보시면 되고 마케팅의 전략이라는 책에서 가져오는 원문이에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고 점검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30번 들어갈게요. 네, 30번이고 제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영상에서 맨 마지막에 찍는 영상입니다. 업데이트도 맨 마지막에 될 거예요. 저 이것만 하고 퇴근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얼른 집에 가서 복습하시고 내용을 기억하셔서 내신에 좋은 성적 받기 바래요. 어휘 추론이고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ounter shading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지금 제가 해설지를 봤더니 명암 역이형 보호색이라고 나왔는데 그냥 저는 그냥 counter shading이라고 읽을래요. 그냥 뭐 한국말이 더 어려워 어쩔 때는. Counter shading은 과정이야. 근데 optical 광학적으로 시각적으로 광학적으로 flattening 평평 flat이잖아. 평평하게 만드는 과정인 것 같아.
근데 이게 뭐라고 하냐면 that provide camouflage, 뭐라 하냐면 위장, 변장이죠. 동물에게 변장을 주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동물에게 변장을 주는 광학적으로 평평하게 만드는 과정을 counter shading이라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이 어려우니까 제가 끝까지 다 하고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When sunlight illuminates an object from above예요. 다시 sunlight 햇빛이 illuminate 비춰요. 물체를 어디에서 비치냐면 from above예요. 그러면 제가 물체를 임의적으로 위에 보이시죠? 한데 햇볕이 이놈의 햇볕이 위에서 내리 비친대요. 위에서 내려 비쳤을 때 물체는 brightest on top, 어디가 제일 밝냐라고 했으면 제가 노란색으로 밝은 색 할게요. 여기가 제일 밝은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거 갈게요. 당연하죠. 햇빛이 비치가 내리쬐는 거잖아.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갈게요. Color of the object. 물체의 색깔은 점차적으로 어두워져. Shade darker. 그림자가 지는 거죠. 어둡게 그림자가 져. Toward the bottom. 밑에서부터 밑을 향해서 어둡게 져. 햇빛이 이렇게 비치면 여기서부터 제가 이렇게 내용을 열었을 때 어떤 색인지 알겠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와, 제가 노력하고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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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다는 거죠. 햇빛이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가 brightest, 애가 제일 밝은 거고 여기가 darkest, darker, 점점 더 어두워져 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래쪽을 향해서 어둡겠죠. 햇빛이 위에서 내리쬐고 있으니까요. 1번 패스. 이러한 그림자는 물체에 depth, 깊이를 준대요. 깊이라고 해석을 하면 보세요. 이거를 깊이라고 해석을 하지만 depth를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를 할 거냐면 농도를 주는 거야. 밝은 데서 어두운 거니까 농도를 주는 거고 그래서 viewer가 그것의 모양을 distinguish 뭐 할 수 있어? 구별할 수 있어. 색깔만 보고 구별할 수 있죠. 밝은 쪽이 위쪽이다. 어두운 쪽이 아래쪽이다. 뭐 할 수 있다? 구별할 수 있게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 거 들어갈게요. Thus, 그러므로 even if 세모 쳐주고요. 어디까지 끊어야 될 것 같으세요? 주어 앞까지. 여기까지 끊죠. 컴마가 많아도 주어 앞까지. 동물이 정확하고 하지만 유니폼이죠. 균일하게 정형화되게 똑같은 색을 가졌대요. Substrate가 뭐야? 밑바탕이죠. 바탕이에요. 밑에랑 똑같은 색을 밑바탕이랑 똑같은 색형을 지었어도 그것은 눈에 쉽게 구별된다. 뭐 했을 때? 조명이 비춰졌을 때요. 그 이유 녹색으로 할게요. 왜 눈에 띌까요, 여러분? 왜냐하면 뭐 한다? 아까쯤에 나왔죠. Viewer가 모양을 구별할 수 있다. 그러니까 눈에 띌 수밖에 없죠. 조명이 비쳤을 때 구별될 수밖에 없다. 처음에는 밑바탕이랑 똑같았었는데 밑바탕이랑 똑같아서 처음엔 똑같았었는데 same을 했었는데 이 말이잖아. 밑바탕이랑 똑같았었는데 뭐가 비쳐? 조명을 비추면 여기가 가장 밝고 여기가 어두우니까 내가 밝기를 뭐 bright B라고 쓰고 어두움을 dark라고 썼을 때 이렇게 하니까 모양이 구별이 된다는 거죠. 모양이 식별이 돼버려. 그러니까 뭐 한다? visible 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그 다음 거 들어갈게요. 조금만 내려서 이제 밑에다 필기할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접속사가 나와요. However 세모 치고 하지만 대부분의 동물들은 어두워요. Darker above than they are below. 아래보다 위가 어둡습니다. 근데 대부분 동물들, 제가 동물 그냥 똑같이 이렇게 그릴게요. 원래 동물들의 색깔은 이렇게 되어 있대요. 또 제가 어두운 거. 위가 이렇고, 저 나름 진짜 이렇고, 그 다음에 밑이 뭐하다? 이런 것 같아 라고 해서 이렇게 대충 세력을 볼게요. 위가 어둡고 아래보다 위가 어둡습니다. 그래서 뭐 했을 때 when they are illuminated from above 이제 똑같아요. 해가 위에서 illuminate 했대요. illuminate 했을 때, 그쵸? The darker back is light. 얘들아 봐봐. 해 봤더니 이거랑 이거랑 이제 약간 여기 제가 보면 약간 해 비쳤을 때 상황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녹색으로 표시할게. 이거랑 이거랑 이 상황을 적용하면 될 것 같아. 그럼 뭐야? 해석해 볼게. 해, 위에서 비쳤을 때 어두운 면이 어두운 등이 light 밝아져. 어두운 부분이 밝아져. 왜냐 빛만 쓰면 여기 밝아졌었잖아. 빛 쓰면 어두운 부분이 밝아지고요. 그 다음에 the light belly is shaded. 밝았던 부분이 가벼운 배가 뭐해진다? 어두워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해를 비춰버리면 애가 뭐해지고 밝아지고 애가 darker가 된다. bright가 darker가 된다. 밝았던 게 밝아졌어요. 그러면 제가 채색 이렇게 하면 되겠죠. 노란 게 어두워졌어요. 이렇게 하면 되죠. 뭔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 거 들어가겠죠? 그 다음 거 갑시다. 따라서 thus. 그래서 동물은 어떻게 보이는 거야? Single color처럼 보이는 거야. 여기 보면 하나잖아. 하나로 보이는 거고 easily blend in with substrate. 밑바탕, 배경과 잘 섞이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잘 섞이는 거다 라고 했었을 때 여기요. And 다음에 잘 섞이는 거는 하나처럼 보였기 때문이라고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죠. 이런 coloration, 컬러잖아. 채색의 패턴과 이러한 패턴의 채색과 이걸 다시 말해 counter shading이라고 하는데 counter shading은 the visual impression of shape in the organism, 유기체에서의 모양의 시각적인 인상을 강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 보세요. 둘이 퉁이잖아. 퉁. 퉁이야. Blend 섞여버렸어. 시각적인 표현이 모양이 잡힐까 안 잡힐까? 그러면 여기서 shape이 잡힐까 안 잡힐까? 라고 했었을 때 맨 마지막 문장 한번 읽으면 될 것 같아요. 그것은 동물로 하여금 배경과 섞였대요. 배경과 섞였으면 과연 보호색이죠. 이 배경과 섞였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이 단어예요. 제가 배경과 섞였다 얘기할게요. 배경과 섞였다는 게 위장이죠. 약간 카멜레온처럼 생각을 해보세요. 위장이 돼버리면서 뭐 하는 거예요? 시각적인 형상이 강화되는 게 아니라 뭐가 된다? 시각적인 모양의 시각적인 인상이 감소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화살표가 이게 되면 안 되고 이게죠. 어, 잘 구별이 안 돼. 이렇게 되어야 되는 거니까 reinforce 대신에 뭐 시각적인 인상이 감소됐다. 저 그냥 말 뱉을게요. decrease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요? Decrease, 감소가 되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으로 한번 이해해 보시고요. 사실 그림 안 그려도 충분히 이해가 머릿속에서 상상을 하면 되고 blend라는 단어가 주어졌기 때문에 너무 어렵지 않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모의고사를 보고 단시간에 많이 잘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해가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혹시나 이해가 안 되시면 저한테 종이를 들고 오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다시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시험 범위는 29부터 42까지여서 제가 29부터 42까지 설명을 했고 잘 복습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